장미가 탐스럽게 피어난 초여름, 평화로운 롱이네에 지갑 분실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딸이 사주었지.
어, 맞아. 딸이 사줬어.
딸이 사준 지갑이라며 매일 꺼내보던 할머니의 소중한 동전 지갑이 사라진 것. 너무 소중해서 할머니가 장롱에 숨기신 걸까요? 아니면 침대 사이로 떨어진 걸까요?
할머니, 그거 엄마가 사준 요만한 지갑 어딨어?
무슨 지갑?
엄마가 그때 예쁜 지갑 사줬단 말이야. 그거 맨날 여기 넣고 다녀다가 지금 없어졌잖아, 또.
없어졌네.
에휴.
언제 사줬어?
며칠 전에
그 전에 사줬나 모르겠네.
거기다가 내가 어버이날 용돈 준 것도 다 접어서 넣어줬거든?
어디 갔나 모르겠네.
내가 찾아줄게, 이따가.
맞아.
그리고 내가 여기 있지, 여기. 저쪽 바닥에 5만 원짜리가 막 떨어져 있어. 일단 돈이 제일 많이 쌓여있는 데가 저기지.
음. 저기 병풍과 그 모서리 그 밑에.
저 모서리.
응.
어머 어머 어머.
돈이 쌓여 있지.
막 수북한 건 아니고 한 네다섯 장 있는 것 같은데?
응.
저거 근데 꺼낼 수도 있을 것 같아. 돈 내가 찾아주면 뭐 할 거야, 그걸로?
가서 서천 가서 살지.
오늘은 서천이구나.
서천 얼마 있으면 가. 이모가 언제야?
아하.
그래 살러 온대야. 그래 나도 같이 이모고 살라고 그래요.
왜 우리랑 살아?
아니야, 거기도 살림 있다. 내가 살던 살림 있다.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 가서 살겠다. 롱롱TV.
오늘은 서천이 그리우셨나 봅니다. 저는 일단 침대 밑 지폐부터 꺼내보려고요.
돈이?
이걸로 꺼내줄게.
그래.
어.
그리고 다른 지폐들도 찾을 겸 이곳이 집이라는 사실도 알려드릴 겸 장롱 속 할머니의 소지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더 꺼내줄게. 짜잔!
누구냐?
또 있어, 또 있어.
누구냐?
뭐야, 없어? 여러 장인 줄 알았더니 이것뿐이네.
그래.
더 없어. 내가 할머니 잃어버린 지갑도 찾아줄게. 어?
나 지금 맞아.
<laughs> 이제 잊어버리지 마.
그것도 몰랐네.
주머니에 넣어.
안 잊어버리겠다.
안 잊어버리겠다. <laughs> 그럼 내가 할머니 장롱 속에 있는 돈들도 한번 찾아볼게. 응.
내 돈이 거가 왜 있어?
할머니가 맨날 숨겼거든, 저기다가.
왜냐?
막 이불 사이 막 이런데 막 숨겼어.
찾아봐.
여기부터 한번 볼까?
돈이.
동전이다.
찾아.
이제 장롱 안을 봐야겠습니다. 운이 좋으면 지폐도 찾을 수 있을 테고 할머니에게 옛날 소지품을 보여드리면 기억도 돌아오실 것 같아서요.
짜잔.
옹갱 생각나네.
응. 이거 옛날에 나 고등학교 졸업할 때도 할머니가 이거 들고 우리 학교 왔었어.
비록 할머니는 가방 속 지갑에만 관심을 보이셨지만 저는 제 고등학교 졸업식이 생각났어요. 엄마는 일하느라 할머니가 대신 와주셨거든요.
우리 할머니 반지꼬리.
이런 것도 있었네.
그래.
아마도 45살은 좋게 넘었을 할머니의 반짓고리입니다.
이거 할머니가 옛날에 나 교복 스타킹 빵꾸 났을 때도 할머니가 이걸로 다 꼬매줬어.
얼마나 장갑이 몇 컬이야?
응. 우리 할머니 장갑 꽤나 끼던 할머니였네. 이건 뭐야?
언니 모르겠네.
<laughs> 어머, 이 손수건 이쁘네.
이게 뭐야?
<laughs> 할머니 이거 봐. 이거 할머니 맨날 바지 고무줄 끊어졌을 때 이걸로 묶었나 봐.
저는 할머니의 손때 묻은 이 반짓고리가 꼭 보물 같아요. 할머니와 저의 생활이 담긴 보물이요.
내 지갑도 다 있네.
<laughs> 아이고, 할머니는 진짜 뭔 놈의 손수건이 이렇게 많어? 장갑 또 있다.
그렇지 마라.
자. 그러니까 여기는 누구네 집?
할머니.
그렇지.
어디서 내가 그렇게 봤냐? 아이고, 예전에 쓰던 거네.
우리 할머니 한 패션 했네. <laughs>
옛날에 가지고 다니다.
아, 이뻐, 이거 봐.
아, 이게 봐, 멋있네.
<laughs> 사탕도 있어.
그러네.
<laughs> 이게 뭔 줄 알아?
어선이네.
지연 언니 결혼할 때 입었던 거.
뭐냐. 야, 저거는 속에다 입는 거다.
속저고리. 할머니 이날 생각나?
생각나네. 봉대 생각나네.
이날 할머니가 되게 예뻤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연 언니 결혼식 끝나고 집에 오는데 안 되겠다, 경동시장 들렸다 가자 막 이랬었어.
짜잔.
어디가 이런 것이 있어?
저기 할머니 장롱에.
아니야.
할아버지랑 할머니 환갑잔치 때.
아니야. 어떡해요?
할머니.
왜?
이거 할머니, 할머니.
왜, 기꺼만.
응. 할머니 까만 머리일 때. 응. 할머니 여기서 나 찾아봐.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할머니랑 할아버지 사이에. 생각나? 응.
추억 여행을 마치고 할머니를 다시 눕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녁 준비를 시작했어요. 오늘은 장어를 구워봤는데 비주얼은 이래도 할머니가 엄청 잘 드셨습니다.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기분이 좋으신지 제가 노래를 시작하니 저를 따라서 열창까지 하셨고요.
한길 넘나드는 선한 뱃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고 알뜰한 그 명대가 봄날은 간다.
와! 왜 이렇게 잘 불러? 할머니, 오늘 내가 우리 뭐 했는지 얘기해줄게. 나랑 같이 장롱을 정리했어.
아니야.
옛날 가방도 나오고 손수건도 나오고 반짓고리도 막 나왔어.
어디 있어?
할머니 장롱에. 응. 저녁 때는 내가 장어 구워갖고 장어 먹었어. 장어를 굽는데 기름에 물이 들어갔나 봐. 그래갖고 기름이 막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막 튀는 거야. 오, 아, 따가 따가.
아니. 거기서 어디 갔나?
아따.
롱롱TV.
많은 거랬지? 응. 오늘은 몇 점짜리 하루 줄래?
몰라, 나 뒷자리 같아.
아, 100점짜리 같아. 그래. 오늘도 이렇게 지나간다.
근데.
아. 잘 자.